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4월 9일 불금 한 주간의 마지막 국일제지 주가도 괜찮고요. 4월 21일에는 과학의 날입니다. 과학의 날을 맞고 그리고 5월 26일에 송도에서 인터내셔널 그래핀 코리아가 개최되죠. 과학의 날을 맞아서 한 기자분께서 윤순길 교수의 인터뷰한 내용이 있네요. 베스트 R&D 그룹의 윤순길의 충남대 신소재 공학과 교수 나노박막의 재료 실험실이라고 해서 이렇게 기사화를 개인적으로 했습니다. 복사가 좀 잘 되지 않아서 글씨가 작을 텐데 그래도 한번 국일 그래핀의 원천 개발자이었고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한번 읽어볼까 합니다. 자세한 것은 주주분들께서 읽어보시고요. 꼭 어느 정도 필요한 부분은 여기는 연구실인 것 같고 그래핀의 꿈은 이루어진다라고 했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그래핀 상용화에 선도적인 연구 성과를 내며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그 주인공은 충남계 교수의 그래핀 상용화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며 강한 자신감을 내비쳤다. 늦게 뛰어든 그래핀 연구 성과는 탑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1983년 카이스트 석사 과정 당시 CVD를 연구한 윤순길 교수는 충남대 부임 이후에 관련 연구를 지속해오다 2015년경에 그래핀 연구를 시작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잘 보이질 않아서 그래핀 관련 연구 시작이 늦긴 했지만 제가 CVD 기술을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 연구 속도가 비교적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기존 그래핀 공정과 전사 과정에서 그래핀의 장점들을 살리지 못해 상용화 성과가 없는 상황이었고, 저는 금속 연구를 했었기 때문에 촉매금속으로 많이 쓰이는 copper, 니켈, copper는 구리입니다. 구리와 니켈 대신에 티타늄을 사용을 했다. 그래핀은 구리보다 100배 이상 전기가 잘 통하고 등등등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쭉 또 내려가다 보면은 특히 휘어지는 디스플레이에 대한 기대가 컸지만 아직 그래핀을 활용한 전자제품이 출시됐다는 소식은 없다. 그 이유가 그래핀을 성장시키고 전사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결함이 defect가 발생하면서 고품질의 그래핀을 얻어내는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이다. 구리나 니켈 같은 촉매금속을 이용하려면 1000도 이상의 고온에서 진행해야 하고 거기에서 얻은 그래핀을 기판에 옮기는 과정에서도 또 defect, 결함이 발생하는 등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공정의 혁신이 필요했다. 이에 윤순길 교수는 촉매금속으로 티타늄을 떠올렸고 관련 주제로 2015년 도약 연구과제에 선정되어서 6년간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 결과로 저온 공정, 무전사, 고품질의 유연, flexible한 그래핀을 4인치, 8인치 웨이퍼의 스케일로 만들어낼 수가 있었다. 티타늄의 그래핀을 바로 성장시키니 녹여낼, etching할 필요도 없고 티타늄이 공기 중에서 산화도 잘 되기 때문에 그래핀 특성에 또한 영향을 미치지 않아서 고품질로 저온에서 생성시킬 수가 있다. 티타늄을 사용해서 그래핀 공정과 전사를 완전히 바꾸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2019년 6월 달에 국제재료학회에서의 Serendipity 상을 1등상을 이렇게 거기에서 수상을 하시게 되는 거죠. 국내 특허는 3건이고 미국 특허 2건 등록해서 미국 특허는 현재 하나가 2건을 출원을 했고요. 여기 잘못 쓴 것 같습니다. 국내 특허 3건은 이제 출원이 됐고요. 미국 특허는 2건을 출원을 했는데 한 건은 등록이 됐고 한 건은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2019년 국일그래핀의 기술을 이전해서 현재 윤 교수가는 국일그래핀의 사외이사로 몸담고 계시고요. 기술을 이전해서 대면적 상용화를 준비 중입니다. 윤순길 교수의 기술이 상용화된다면 우리는 앞으로 디스플레이의 혁명을 목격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디스플레이의 혁명의 시작이라고 했고요. 그래핀은 세미 금속으로 전도도가 또 좋다. 유연하면서 전도도까지 좋다면 금상첨화일 텐데, 그래서 많은 연구자가 그래핀을 활용한 투명 전극 연구를 진행했다. 그리고 최근 윤순길 교수가 나노 분야 세계적 과학 저널인 나노투데이에 flexible 그래핀 전극을 공개하면서, 이것은 지난 3월 6일에 공개하면서 많은 시장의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물론 이미 우수한 그래핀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었지만 연구 논문으로 발표되며 더 큰 공신력을 얻었다. 2019년 말에 산타클라라에서 전시회에서 참여해 우리의 그래핀을 선보였고 많은 관심을 받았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어느 한 회사는 자동차 앞유리 열선, 헬리콥터의 앞유리 열선에 투명하면서 유연하고 전기도 통하는 우리 그래핀을 사용하고 싶어 했다. 앞으로는 모든 전자제품이 그래핀을 사용하게 될 것이다 라고 윤 교수는 강조했습니다. 덧붙여 그는 한 층이 0.7 나노이지만 투명하고 전도성도 좋고 강철보다 강한 그래핀이다. 강하면 깨지기 쉬운데 앞으로 유연성, flexible과 더불어 연신성, stretchable, 늘어날 수 있는 것까지 갖추게 됐다. 이것은 지난 3월 1일에 세계 최초로 낮은 flexibility를 15%까지 획기적으로 향상시킨 flexible 그래핀 전극을 개발했고, 또 stretchable 그 연신성은 140%까지 지난 2월 9일자에 Advanced Science지에 온라인으로 현재 발표되어 있습니다. 현재 기술 이전을 통해서 12인치 웨이퍼까지 진행하고 있고, 대면적으로 유연하고 늘어나는 디스플레이의 출현이 머지않다. 윤순길 교수는 그래핀 반도체 관련 후속 연구 계획도 밝혔다. 우리나라가 반도체 선진국이잖아요. 그래서 그래핀을 활용한 반도체를 만들어 보고 싶어서 세상에 안 되는 일이 없다는 생각으로 연구에 임하다 보니 반도체 특성을 나타내는 그래핀을 얻을 수 있었고, 이 또한 지난 2월에 특허 등록을 완료한 상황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도약 연구 후속 과제로 선정돼서 2024년까지 연구할 계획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제자들과의 찍은 사진을 보는데요. 세상에 안 되는 일은 없다. 꿈의 나노 신소재 그래핀을 현실화에 가까이 놓인 장본인인 만큼 윤순길 교수의 열정은 대단했다. 그래서 그는 세상에 안 되는 일은 없다라는 신조를 강조했다. 노력해서 안 되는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자들에게도 이 부분을 강조해요. 머리보다는 노력이 우선입니다.
공감합니다. 물론 천재이면서 노력도 하면 더 좋겠지만 우선은 노력이 저도 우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학의 연구에 있어서는 천재성도 물론 당연히 중요하죠. 그러나 지속력, 연구의 꾸준함, 열정 이런 것이 더 연구의 성과를 내는 데는 좀 더 가치가 있다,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항상 자신은 20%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머지는 다른 사람이 채워줘야 하고, 그러려면 다른 사람과 잘 어울리고 친절해야 하며 배려심도 갖추어야 하죠. 인간미도 상당히 좋으신 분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저희는 IF, Impact Factor 10 이상 되는 논문을 많이 냈다라고 했는데, 이 임팩트 팩터라고 하는 것은 저널 영향력 지수입니다. 이 수치가 높을수록 명성이 있는, 이름이 잘 알려진 그러한 저널이죠. 마지막으로는 네이처, 가장 높은 마지막은 네이처나 사이언스에도 논문을 내고 싶다라고 했는데, 연구자들은 꼭 이렇게 논문의 IF, impact factor가 높은 것에만 많이 할 것이 아니라 낮더라도 많이 꾸준히 이렇게 하다 보면 큰 성과를 이렇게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어 이슈메이커의 임성희 기자분은 이렇게 말했네요. 그래핀의 Dreams Come True, 어느 가수의 노래 제목 같습니다. 꿈은 실현이 될 것이다. 예, 충분히 가능하리라 이렇게 봅니다. 기사의 내용은 이 정도로 해보고요. 저는 사실 어제 시간외에서 오르고, 그리고 윗꼬리가 어느 정도 거래량이 나오면서 위에 꼬리가 있으면서 꼴랑 6,100원대 정도의 마무리 직후요. 이렇게 차트를 분석해 보니, 그리고 3시 넘어서는 또 주가를 끌어올려서 6,140원 정도, 그리고 시간에서 상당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6,200원대의 매물대를 통과하는 그러한 위치까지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어느 정도의 긍정적으로 있었지만 일부러 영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인즉슨 어느 정도 영상에서 하게 되면 기술적인 부분도 언급을 드려야 되겠고, 그러다 보면 너무 불금이고 기대감, 이렇게 오늘 이렇게 분봉을 또 이렇게 살펴보면은요, 시장에선 얼마든지 페이크성이 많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보게 되면 아침에 상승시켰고요. 그 다음에 한번 볼까요? 6,400원까지 상승시키고, 그리고 또 6,300원까지 6,300원 아래로도 누르게 되고, 다시 한번 이렇게 12시가 되면서 6,500원대를 돌파하더니 다시 6,300원대로 이와 같이 롤링을 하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은 이렇게 마음이 하늘과 땅 이렇게 기복이 심해집니다. 굳건한 믿음이 없으신 분들이 이렇게 팔기도 하고 이렇죠. 그러면서 이 13시 이후는 이렇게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바로 6,600원 10원이 빠진 이곳이 어딥니까? 6,200원대에서 6,300원, 500원을 향하는 이 밴드는 대단한 매물벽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까요? 저는 많은 분이 아시다시피 오랜 동안 이 국일제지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연구도 많이 했고요. 자, 이곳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곳의 모든 것이 돌파하기 어려웠던 자리를 몇 번이고 하면서 실패를 봤습니다. 그러면서 2020년 지난해 코로나까지 맞으면서 이곳을 그렇게 어려웠던 자리, 그런데 이것을 한 번에 돌파하기란 쉽지 않죠. 10여 년 정도 어느 정도 5년 이상만 하시고 기술적으로 연구하신 분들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은 그 이유가 어쨌든 간에 이곳에서는 많은 거래량을 동반하거나 이 물량을 끄집어 내려야 됩니다. 즉 팔고 싶어자 하는 분들의 생각을 확 다운시켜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곳을 돌파할 수월하게 적당한 양으로 돈을 적게 들이면서 이곳을 진성주주로만 남기고 이곳을 통과하게 되죠. 그래서 영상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 번 영상을 해서요. 제가 지난 6월 영상을 하면서 지난해 6월 처음으로 유튜브라는 걸 알면서 하면서 해봤는데, 제가 영상을 저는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 같지 않게 많은 주식도 오래 했었고 이런 부분들은 오래도록 또 팍스넷 시절부터 안티들과 싸우면서 수없이 많이 했기 때문에 자료 준비나 이런 것은 그냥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그런데요. 그런데도 9개월 정도 영상을 한 거 중에서 한 700개가 <laughs> 넘어가는 것 같은데 그 중에 140개 정도가 국일제지에 대한 영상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어쨌든 그와 같은 많은 곳에서 이 장기적인 포지션으로 저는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대면적 그래핀의 이러한 현존으로서는 가장 앞선 전사 방식이 아닌 비전사, 그리고 저온에서 하는 그러한 한 방식이죠.
그래서 영상은 올리지 않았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보게 되면 오늘 또 시간외에서 의미 있는 부여하고 이제 지난번에 이곳을 한번 보게 되면요. 요곳에 가장 종가상으로 어느 때냐면은 이곳이 3월 22일이 종가상으로 6,460원입니다. 이곳 그곳에서 이제 오늘 종가가 6,600원 정도, 이곳에서 30%라고 한다면 대략 2,000원이 형성이 되고 8,500원이 된다 손치더라도 이제 투자 예고라든지 경고, 주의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붙지가 않습니다. 물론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으나 어쨌건 그런 현상, 그리고 최근에 이러한 고점을 형성을 하고 눌러준 다음에 상승하고 이 위 앞전에 위에 꼬리를 몸통으로 감싸하고 가는 모습이어서 또 시간외를 보게 되면 시간외에 이거 시간외를 보시게 되면 시간외 단일가에 또 상승을 했죠. 거래량도 유의미하게 나왔습니다. 28만 9천 주요. 그래서 갭을 떠서 오늘처럼 상승을 해서 7,000원 넘게 바로 넘겨가게 되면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서도 신고가향 대열에 움직이게 됩니다. 따라서 최근에 오늘은 금요일이고 주봉상으로 한번 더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주봉인데요. 현재 이곳의 주봉의 위치입니다. 과거 2019년부터 주봉의 위치를 보게 되면 이곳 7,000원이 상당히 저항의 주봉의 저항이라는 것을 아시게 됩니다. 엄밀히 말하면 7,200, 300원 정도가 되는데요. 이렇게 꾸러미로 형식으로 해서 7,000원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러면 현재 6,600원에서 대략 400원 정도죠. 갭 띄워서 바로 올리게 되면은 이 매물대는 유명무실해지게 됩니다. 적은 비용으로 가볍게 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앞전에 이 윗꼬리, 요 윗꼬리가 있죠. 확대해 볼까요? 요 윗꼬리가 바로 6,700원, 720원, 6,800원 정도에 해당하기 때문에 여기보다도 앞으로 대략 2주 정도 지났죠. 2주 만에 이런 것 다시 한번 다음 주에 이곳을 돌파하게 요 현재 가격에서 이 30% 정도, 30, 40% 정도를 돌파하게 되면 8,500원 정도. 8,500원, 9,000원 미만이라고 한다라면 충분하게 투자 예고 이런 부분도 안 걸리게 됩니다. 따라서 이번 4월달 또는 다음 주, 그리고 세 번째 주인가요? 다음 주, 그 다음 주 중에 충분히 우리는 이곳 가장 어려웠던 8,000원 정도 선상까지는 가지 않을까. 물론 8,500원대라도 아무런 제재받지 않고요. 그러한 현재의 기술적인 분석으로 보면 그렇게 보입니다.
이제 월봉도 보게 되면요. 월봉 기준을 보게 되면 현재 월봉 기준에 7,300원이 돌파하기 어려운 요 자리죠. 7,300원. 현재 6,600원이니까 대략 700원 정도, 10몇 프로 정도가 이걸 돌파하게 되면 4월 봉의 위치는 상당히 이 고점 돌파하기 어려운 요 자리를 돌파하게 됩니다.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상당히 따끈하죠. 그리고 여기를 모멘텀의 여기 보조지표를 보더라도 이제 바닥에서 터닝하는 월봉의 모습이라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주봉도 fresh하죠. 이제서 갓 모멘텀의 70% 이상인 과매수 영역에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다음 주 정도 어느 정도 이제 시작에 불과한 데서 긍정적인 이런 흐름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느 분들께서는 계약 있네 뭐하네 그런 것들은 저는 잘 모릅니다. 그리고 시장의 주가라고 하는 것은 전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내 피셜이 마치 내 피셜이 실전인 양 그런 것은 주가에 그렇게 도움되지 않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기술적으로만 보면 그렇게 보이고요. 기술적인 부분은 대단히 약하게 생각을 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기업적인 차원이죠. 그리고 수급입니다. 현재 수급으로서는 대단히 긍정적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하죠. 모든 분들이 보시기에. 예. 그리고 오늘 특징이 있는 외국인의 수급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루두루 한 일주일이 지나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좀 시간이 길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개인들만 142만 주가 빼앗겼습니다. 오늘 세력 지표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작은 개인 투자들은 모두가 어느 정도를 많은 부분들이 익절을 했고요. 1억 원 이상의 큰 손들은 대거 입성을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수급 상황을 들여다보게 되면 많은 분들은 개인 투자자, 소액 투자자들은 많은 털린 상황, 털렸다? 그거보다는 익절하셨다 이렇게 표현을 바꾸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 목요일에는 기타 법인에서 86,000주가 들어왔는데 오늘 한 7% 오르면서 한 대략 평균 5% 정도 나왔겠죠. 매물벽 생각하고 3만 주를 차익 실현했습니다. 투신만 23,000주가 들어온 모습이고요. 기관은 그래서 똔또이해서 마이너스 555주가 매도. 기관이 외국인이 반면에 144만 7천 주가 들어와서 현재로서는 지분이 외국인의 지분이 900만 주에 육박합니다. 898만 주 7.1%, 사상 최고의 지분 보유를 보유고 있습니다. 현재 신용시장은 5.28%로 조금 늘어난 모습을 보이고요. 4월 7일에 23만 주, 4월 8일에는 25만 주가 늘어난 상황이고요. 현재 오늘부까지 해서 대차잔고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차잔고는 오늘 4월 9일에 보게 되면 10만 8천 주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현재 잔고는 840만 주에 해당합니다. 상세하게 들여다보게 되면요. 최근 5일에는 외국인이 222만 6천 주를 대여하고 차입은 27만 6천 주를 외국인이 차입을 했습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성장하는 기업에 있어서 저는 공매도는 현재 그렇게 중요하게 판단하지는 않습니다. 잠시 공매도 잔고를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회 일자는 4월 7일자 조회 일자고요. 국일제지는 현재 코스닥에서의 10위에 랭크되어 있고 여전히 공매도 잔고 수량은 233만 주에 해당이 됩니다. 전체 총 주식수의 1.85%에 불과하고요. 이것을 눌러보게 되면 JP모간 증권에서 잔고를 대량 보유자로 현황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늘어난 상황이 아니고요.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겠지만 현재 외국인이 이 지분 보유가 주가가 상승을 해서 현물에서도 매도치고 공매도에서도 매도치는 그러한 상황인지, 아니면 이 외국인의 어느 일부가 이 기업 가치, 국일 그래핀에 대한 이 기업 가치로 인해서 어느 정도 선취매하는 매매인지는 아직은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주주들끼리 현재 이렇다 보니까 외국인이 지분 증가하고 이 지분을 그대로 대차를 사용해서 공매도로 할 수가 있습니다. 국내 개인 투자자들의 움직임이 단합된 움직임을 보여서 지난해에 미국의 게임스탑이라든지 또는 전기자동차인, 생각이 잠시 안 나서 테슬라이죠. 에서 공매도 세력의 잘못을 해서 주가가 급등해서 숏커버링을 하면서 주가가 훨씬 더 올리게 되면서 파산한 상황, 이러한 헤지펀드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쨌거나 성장하는 기업에 있어서 현재 공매도 잔고도 그렇고, 그러나 지분 보유를 갑자기 늘어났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지금부터 서서히 어느 정도는 준비해야 되겠다.
증권사에 전화를 거셔서요. 주식 대여를 해지한다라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요즘에 비대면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이렇게 전화를 받는 분이 줄어들기도 하고요. 한번 전화를 거게 되면 30분, 20분 동안 기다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저 같은 경우는 들고 있어서 통화를 꼭 완성시키는데, 이런 면에서 귀찮으신 주주분들이나 이런 분께서 안 할 수도 있는데, 가급적 증권사에서 전화를 걸으셔서 아니라면 홈트레이딩에서 이렇게 아시는 분을 통해서 홈트레이딩이나 모바일이나 이런 데서 주식 대여를 해제시켜 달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법적인 또는 공매도의 세력이 활개치는 그러한 상황으로 인해서 주가가 왜곡되지 않게 이렇게 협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이버 등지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홈트레이딩 주식 거래하는 증권사의 번호를 걸어서 주식 대여 해제를 해 주세요라고 해주면은 어느 정도 될 것이에요. 그러나 그거보다는 통화하기가 어렵습니다. 20분, 좋게 평균 15분, 20분 정도는 계속 킨 상태로, 요즘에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번호 누르고 이런 건 없이 계속 기다리시기만 하면 아마 연락이 닿아서 그런 부분을 해지했으면 하는 바람 이렇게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모두 점검을 해봤나요? 공매도가 5월 초에 게재가 되고 외국인은 현재 900만 주 7.1%의 상황인데 다음 주 정도에 이렇게 요 144만 주 요것을 시장에서 프로그램으로 매도를 칠 수도 있고요. 그렇다면 수급 일시 꼬일 수도 있는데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보통 저의 좀 뇌피셜을 좀 하나 해보면 신한금융에서는 프로그램으로 외국인들의 프로그램이 많은 장악이 됐습니다. 그런데 144만 주를 보게 되면요. 이거를 우리는 오늘 프로그램을 잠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국일제지의 프로그램이 147만 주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잠시 조사해 보면 제가 이게 어느 때부터 들어가겠냐면 2시 12분경만 해도 프로그램으로 64만 주, 아침 시간만 하더라도 80만 주 프로그램이 들어왔는데 다시 한번 12시경인가요? 언제 정도에 다시 프로그램으로 40만 주까지 밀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2시 15분을 지나면서 70만 주, 그리고서 2시 18분이면 벌써 84만 주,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들어와서 프로그램이 오늘 147만 주인데요. 그럼 이 프로그램을 작동한 증권사가 과연 어디일까 이것입니다. 좀 더 살펴보게 되면 외국계 증권사는 아니고요. 이것을 보게 되면 오늘 메이저 5개의 매수 매도의 거래를 확인해 보게 되면 키움증권은 매도세가 좀 더 많습니다. 500만 주. 그리고 삼성증권에서 매도가 더 많습니다. 그건 신한금융은 역시 매수가 조금 많아요. 매도가 오늘 신한증권에서는 164만 주, 그리고 매수가 189만 주 정도, 88만 주 정도가 되니까 신한금융투자는 순매수가 어느 증권사를 통해서 24만 주가 순매수를 보이고 있고요. 미래에셋증권은 매도세가 더 많고 NH증권도 역시 매도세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곳저곳 골고루 나눠서 샀다는 소리인데 외국인이 이렇게 나누어서 라고 한다면 여러 가지 생각은 들지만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144만 주가 프로그램으로 들어온 외국인이었다는 것. 근데 이게 외국인인지 검은머리인지는 정확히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지고요. 30분이 넘어갈 것 같아서 너무 송구합니다. 어쨌든 한 주 동안 주봉의 모습을 봐도 상당한 흐름을 괜찮게 보이고요. 어쨌든 이번 주는 기분 좋은 하루 한 주가 되었고 축하해 드린다는 말씀을 남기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좋은 모습을 기대하고요. 언젠가는 또다시 주가의 가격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잘 인내하셔서 큰 수익으로 이렇게 보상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